최종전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김준호,
D K Z Gaming, Hero.
이에 맞선 빨간색 장욱.
Club N V, Nightmare.
서로 지금 트리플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 오,
오, 뭐 지금 시점에 별건 아닌데 아, 기분 매우 나쁘죠.
네, 돌진 개발까지 누르고 있는 김준호 선수고요.
그 김준호는 마음의 결정이 결단이 됐네요. 나는 싸움을 하지 않겠다. 내가 먼저 걸지 않겠다.
아, 이번에도
너 잘하더라.
음,
근데 장욱 선수가 정지장 소물에 깜짝 놀라서 충전소를 좀 지었는데요.
네.
병력도 분산 배치 될 수밖에 없고.
추적자가 열여섯 개입니다. 추적자 숫자는 거의 두 배수예요. 그래서 추가 건물 좀 늘리고 있고 지금 불멸자 생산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이거
사단까지 올리고 있어요.
어,
이거 너무 뒤늦게 깨달았어.
어,
아, 안 오는구나. 낚였다.
음.
추적자를 이렇게 찍어놨는데 갈 수 있는 타이밍마저 없고
아,
음,
더 길게 봐야 됩니다.
네,
근데 그럴 거라면 차라리 분열기가 어땠을까 싶기도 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눈에 보이는 인구수 차이는 안 나는데 김준호가 칠 대 삼 그 이상으로 좋아 보이거든요.
네. 확장부터 초반부터 해서 배를 불릴 준비를 먼저 했고요.
이게 순수하게 관문 유닛 대 관문 유닛 대결 구도라서 업그레이드의 어, 그런 차이가 좀 정직하게 결과로 이어지다 보니까 확실히 예상하기가 좀 쉽죠.
와우, 이거 취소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점멸을 뒤늦게 쓰면서 딜을 흡수해주고 빠졌기 때문에 추가 점멸 타이밍에 따라가는 것도 안 돼요.
네,
그리고 김준호 봤습니다. 업도 안 되는데 추적자의 개체수가 나보다 두 배가량 많다. 가스 거기다 썼네? 내가 집중한 양 무조건 많아. 이러면 공이업까지 기다리면서 광전사 집정관 타이밍을 잡고 가면 되겠다라는 판단은 바로 되거든요.
네.
이 언덕 중요해졌어요.
이 언덕 위쪽에 병력 배치해놓고 지금 개신이 뿌려놓은 상황에서 들어가 싸움을 거는데요.
이거 이거 장욱 씨 한번 보고 김준호 씨 한번 봐야 되는데 장욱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이제 분열기 도착하는 타이밍인데 김준호 시야의 상대 조합이랑 양이랑 업그레이드랑 다 보여요.
네. 뒤에 지금 분열기 하나까지.
이건 뒤로 빠져도 손해봅니다. 일꾼 잡혔어요.
와, 야!
이건 피해도 다른 곳에서 이득을 이제 김준호 선수가 챙길 수 있거든요.
네. 아, 이거 부대병력 숫자가 지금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정화 폭발!
그나마 어,
어우.
위에서.
네.
광자포를 일단 급하게 지어준 건 좋은 판단인데
예. 와!
막을 수가 없고 김준호가 일부터 백까지 장욱을 상대로 다 웃더라고요.
네.
압도적입니다.
그렇죠. 더 많은 지금 부대병력 숫자가 지금 나는 상황에서 자, 이 자원줄까지 무너지게 되면 이, 이 수급량에서 밀리게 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앞서고 그나마 이제 변수는 분열기인데요.
네.
근데 지형을 끼는 것도
정화 폭발!
와!
아, 그나마 좀 집중을 맞아준 건 다행인데 그래도 위치가 김준호 선수가 훨씬 좋아요.
오! 네. 그렇죠. 아, 이거 두 배수예요. 두 배수 병력 두 배수.
인구수 육십 차이 광전사 추가 생산할 수 있고
찍어두는데요. 기다림의 김준호.
전멸!
야, 결국
네, 배를 불리고 난 이후에 병력 모아서 한 번의 타이밍.
작전을 완벽하게 바꿨더니 결과도 달라졌습니다.
예. 그렇죠. 급하지 않고 오히려 되받아친 모습으로.
위에서 쏘는 정화 폭발도 있어요.
네, 저 위로 좀 들어오는데요.
어,
오. 와.
맞고 나니 이미 집안이 박살이 나 있.
네, 지금 자원줄 하나 지금 터졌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병력 보내면서 어, 힘을 빼겠다. 지치게 만들겠다는 거죠.
네.
와, 이거
지금 아, 이거 또 가면 세 개를 박아버리는데요.
이거 약간 이전의 패배 화풀이 같은데요.
네.
플레이가 지금 뭔가 코너에 몰아놓고 잼만 계속 날리고 있어요.
네.
정화 폭발 쏴라! 맞아도 된다!
지금 여기서 이 병력 지금 버텨내면서 자원줄까지 늘려야 되는 장욱 선수입니다.
네.
코너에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한 발 한 발 진짜 아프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결국은 다시 병력 집결시키는 건 그냥 끝내겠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분열기 좀 모은 상황에서 분열기를 통한 그 변수라도 만들어봐야 되는 장욱 선수인데요.
이거 네. 싸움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오,
오, 이거라도 어.
이거 아니 다 터져도 돼요.
오, 네.
그냥 싹 다 터져도 되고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분열기 여섯 기가 일곱 기가 먼저 쏴서 김준호 병력 반파시켜놓고 덮쳐서 조합 깬 상태로 역공격 삼 방에 끝내야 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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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분열기 좀 사려가면서 지금 여기 상대방의 그 희망의 불씨가 이 분열기인데.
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 잠깐만.
오야야야야!
어, 어.
이렇게 다 맞추고 싸우는 건 변수가 커요.
어? 아니 인구수 지금 이렇게 되면 이십 격차?
확장 하나 차이 나지만 인구수 이백 채우면 또 모르잖아요.
어?
그리고 공격 유닛은 똑같습니다.
어?
오, 아, 아, 일 점 사.
어? 아, 아!
아, 일 점 사 실패.
아...
자, 여기 좀 들어갔어요, 한 방에.
아, 저거
들어오다가 한 방 한 방 다시 인구수 격차 사십.
네.
여기서 위에서 좀 분열기 하나 내려와요.
그러면 분열기 변수가
우리 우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경기는 형이 가져갈게 됐는데요 지금.
분열기 하나가 분열가. 오우, 오우.
오,
근데 잘 싸워야 돼요. 김준호 선수도.
아니 다섯 시에 광전사가
어?
김준호 잘 싸워야 돼요.
여기 명령. 어, 지금 이제
한 방에 덮쳤어야 되는데
이 싸움 지면, 이 싸움 만약, 만약에 진다면 우리 집 근처라서 확장 두 군데가 한 번에 공략돼요.
네. 그렇죠. 지금 여기선 장욱 선수는 진짜 여기서 수원을 발휘하면서
아 이게 점추 기반의 장욱이라
어? 어, 잠깐만,
어?
한 방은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분열기 초대박이 지금 기대 이상으로 많이 나왔거든요?
아니 인구수 어? 네.
계속 얘기하잖아요.
잠깐만요, 이거.
정화폭발을 맞춰놓고 싸워야 된다고. 근데 그게 두 번 나왔어요.
어?
어?
네?
나온 상황에서 피하고.
이번 분열기가 변수를, 어, 자,
어어어 김준호
네.
흘, 흘려요,
병력 흘려요.
아니 지금 여기서 아니 제구력이 좋아요 장욱이.
흘려요. 물론 자원상 아직 그래도 김준호 선수가 분열기를 역으로 자신이 잘 맞추면 또 모르긴 하는데 로봇 기사를 장악되면 또 모르긴.
네.
어?
어 이거 이거 분열기 나오는 위치 잡혔어요.
먼저 어?
잠깐만요, 이거. 어, 저것도 저것도 저것도.
어?
일단 피하고 보자.
와, 지금 점멸로 빠졌고.
공차사 줄이고.
인구수 탐사정이 스무 개 많은데 오히려 김준호가 인구수 이십, 십육이 적어요.
어? 역전이에요 장욱.
분열기 오 대 이. 아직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변수가 아직 똑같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확률 자체가 오 대 이예요.
네. 우와.
아니 제구력 차이가 장욱은 쏘는 족족 스트라이크인데요.
아니 분열기를 굉장히 잘 씁니다.
자, 이거라도 끊어내야 되는 상황이고.
분광기가 끊기긴 했지만 그래도 분열기가 꽤 많다 보니까요.
네, 분열기, 분열기, 희망의 분열기.
아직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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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뺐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럼 역으로 이제 피하는 거.
그리고 아홉 시에서 추가 생산해서 조이는 거.
네, 에워싸나요?
아, 근데 콜에 뭐 위치가 좀 나쁘긴 한데.
네, 자, 여기서 얼마나 얼마나?
탐사정동원.
근데 컨트롤 싸움 컨트롤 어떤 바닥 어디로 전멸 어디로 전멸.
분열기? 어디로, 어디로?
장욱 하나씩 하나씩 컨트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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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장욱?
근데 분열기가 전멸했거든요 또.
네.
근데 추적자가 많아서 컨트롤 싸움의 변수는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 인구수에서 지금 장욱.
이게 앞전면에서 분열기 세 개를 다 일 점 사일 수 있는.
할 수 있나요?
그것도 나눠서 쏴야 돼요.
아우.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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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좀 피하기입니다.
아!
진짜.
오.
자, 이 한 방 한 방에 제 육구는 지금 서른 개.
네. 아, 근데 이게 시야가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아, 이거 병력양 차이가 조금 나기는 해서.
네.
이게 세 기면 아슬아슬하게 그래도 쿨을 계속 서로 돌아가면서 쓸 수 있거든요.
우와. 어, 야, 야, 끊어요.
어, 네.
어, 종합 폭발 못 쐈어요.
와, 끊어, 끊어, 끊어. 와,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아!
자, 이제 뒷전면.
인구수 이십 차이. 그럼 컨트롤 다시 한번 뒤전면 하나씩.
근데 이제 이러면 업그레이드 변수도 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차이는 또 있어요.
어, 김준호 다 잡았다 다 왔다 했던 경기 모르는 상태가 됐어요.
병력이 전멸하지 않았기 때문에 훨씬 덜 먹어도 가능성이 있어요.
네.
분열기 조금만 채우면 다시 이백 대 이백이거든요.
네.
여기 독이 나왔습니다. 분열기.
이거 앞전멸로 분열기 끊을 수. 오!
오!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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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다고 생각했는데! 있었어?
또 이렇게 되면 인구수?
다시? 다시 기회? 없는 줄 알았는데?
한 번 좀 만들고 한 방 한 방이.
네, 분열기 싸움 끝났다 생각하고 김준호 선수 분열기 추가 생산 아예 생각 안 했거든요.
네.
준호 형 저도 십팔 강 좀 가볼게요 하고 계속 쏘고 있는데 위아래로 조이는 광전사.
자, 분열기 돌아와요. 분열기 돌아와요.
오, 네.
광전사 위아래로 조여요.
분열기 한 방.
집정관이 버텨주면서
어?
이거 왼쪽 전면에서 불멸자 못 끊으면 불멸자 두기 프리딜구도 너무 이상적입니다.
네. 와, 와, 와. 여기서 드리블하고 있어요.
그래도 윗싸움은 장욱이 위에선 이겼어요.
네? 그렇죠. 아래에서는 약간 손해봤는데 지금 광물이 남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용화소를 찍고 가스를 좀 맞들면
네. 가스 수급량이 좀 밀리고 있거든요.
네, 시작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전에는 가스가 없어서인데 근데 복구할 기회는 중간중간 있었거든요.
예. 지금 세 시 쪽 자원줄. 그리고 열두 시 쪽 자원줄.
오, 인구수 백육십이고 분열기가 네 기가 되면 이러면 다시 또 변수 생깁니다.
예.
솔직히 지금 열 시 쪽 쪽에 멀티도 지어서 김준호가 좋은 게 무조건 맞는데 김준호 선수가 압박을 좀 크게 느끼고 있어요. 이거 어, 모르겠는데?
이거 광자사 세,
네.
네.
그 상계 컨트롤 할 수 있나요?
어, 여기 하나.
일 점 사는
어!
아우!
아우, 일 점 사 좋았어요.
어, 예, 잡았어요. 이번에 잡았어요.
그러니까 김준호가 좋은 게 무조건 맞는데
아,
와, 이거 터지면
네.
분열기, 아, 분열기.
아, 열두 시 깨지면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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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믿었던 분열기. 자, 이거 병력 왔어요?
아, 이거는 이건 최악의 한 수가 되겠는데요. 귀한 탄거.
네. 자, 여기서 귀환 탔다가 지금 얻어맞고 지금 불, 여기 불멸자가 두 개입니다.
아, 결국 김준호가
그렇죠.
야, 이걸 잡아내네요.
변수 유닛 전멸!
힘들었지만
와, 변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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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수.
아, 마지막
야,
아,
찬스가 이렇게.
그렇죠. 희망의 자원줄 여기 무너지면 자원이 없어요. 와, 시제
여기서 지제.
변화무쌍한 경기, 유불리가 뒤바뀌는 경기, 치열한 경기 끝에 김준호가 승리 따내고 팔 강에 올라가네요.
아.